여행 다니는 것 같아요, 정말.
음.
그 뭐 보통 이렇게 그런 생각 가끔 하잖아요. 뭐, 아, 정말 지금 어떻게 밤바다 보고 싶다 막 이러면서 훅 이렇게 떠나고 싶고 그렇잖아요. 근데 그런 감정이 안 생겨요. 항상 여행을 다니고 있어서.
음.
그 예를 들어서 뭐 해방공간이라는 작품을 했을 때는 그 시공간에서 그 사람들을 만나고 그 얘기들을 듣고 그거를 뭐 이렇게 만들어가는 과정이 되게 여행을 다니는 것 같아요. 그러다가 뭐 무슨 뭐 또 어떤 작품을 했다. 뭐 예이츠의 연옥이라는 작품을 했다. 그 예이츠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의 뭐 이렇게 그리고 있는 어떤 작품들을 막 여기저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여행 다니는 기분. 그러니까 지루하지가 않은 거죠. 그 여행이. 그 다음에 또 다른 여행을 떠나니까 <laughs> 너무 신나는 거죠.
음.
아, 배 위에서 평생 27년간 살아간 그 노베첸토라는 그 천재 피아니스트의 얘기. 그 사람을 또 만나러 가는 거지.
음.
음.